안녕하세요, 아랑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옛날 메이플 표창 리뷰와 그 당시 받던 평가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메이플은 옛날부터 매력적인 표창들이 많았지만 워낙 비싸서 저도 못 샀던 기억이 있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잼민이 때 표창 때문에 빈부격차를 처음으로 느꼈던 것 같아요. 옆에는 오늘 표창 리뷰를 도와줄 다랑입니다. 그럼 옛날 메이플에는 어떤 표창이 있었고 어떤 평가를 받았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우선 가장 기본적인 수비 표창입니다. 상점에서 오백 메소에 파는 구데기 표창이며 표도는 하고 싶지만 돈이 없는 잼민이들이 들고 다니던 표창입니다. 가장 약한 표창답게 날아가는 모습도 많이 약해 보이네요. 다음은 월비 표창입니다. 약 오만 메소에서 이십만 메소에 거래되던 표창이지만 수비 표창과 공격력이 큰 차이가 없어 마찬가지로 인기가 없는 표창이었습니다. 날아가는 모습도 수비 표창과 거의 흡사하게 매우 약해 보이네요. 가격이 저렴한 편이라 무자본 유저들도 마음먹으면 구매할 수 있는 표창입니다. 다음은 목비 표창입니다. 여기서부터 가격이 조금씩 비싸지기 시작합니다. 날아가는 비주얼부터 수비월비와 차이를 보이기 시작합니다. 서버마다 달랐겠지만 제 기억으론 약 삼십만 메소에 거래가 됐었고 고자본 유저들이 보기에는 꾸져 보일 수 있지만 무자본 유저들이 쓰기에는 꽤 나쁘지 않은 표창입니다. 하지만 목비 표창까지도 많이 약한 표창에 속합니다. 다음은 금비 표창입니다. 날아가는 비주얼이 볼만해지기 시작합니다. 약 오십만 메소에 거래가 됐었고 개인적인 생각으론 무자본의 한계치 표창이라고 생각합니다. 공격력도 나쁘지 않고 얼핏 보면 더 좋은 표창인 토비 표창과 비슷해 보입니다. 다음은 토비 표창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중자본입니다. 약 오십만 메소에서 이백만 메소에 거래가 되던 표창이고 그래도 토비 표창 정도 끼고 다니면 가난하다는 소리는 듣지 않았습니다. 비주얼도 알맹이가 크고 까매서 던지는 맛도 있었던 표창입니다. 저도 토비 표창까지는 자주 쓴 기억이 있네요.
다음은 뇌전 수리검입니다. 겉멋에 공격력까지 갖춘 표창입니다. 당시 최소 사백만 메소에서 비쌀 때는 천만 메소 이상을 호가하는 표창이었습니다. 특히나 다른 표창들과 겉모습이 차이가 있어 더욱 매력적으로 보이곤 했습니다. 소비창을 뇌전 수리검으로 가득 채우고 있다면 갑부 소리를 들을 수 있었고, 커닝시티 파티퀘스트 같은 저렙 구간에서 뇌전 수리검을 쓰고 있으면 부러워하는 잼민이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냥 한마디로 모든 표도들의 로망이었던 표창입니다. 대망의 일비 표창입니다. 구하기도 워낙 힘들고 가격도 상상 이상으로 비싸다 보니 사용하는 유저를 보는 것 자체가 매우 힘든 표창입니다. 약 이천만 메소에서 오천만 메소에 거래되던 표창이고 워낙 고가의 표창이다 보니 고렙들도 일비 두세 통에 나머지는 뇌전 수리검으로 채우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고자본 유저들도 쉽게 살 수 없는 표창이다 보니 무자본, 중자본 유저들은 감히 살 엄두조차 못 냈습니다. 날아가는 표창 알맹이도 매우 커서 누가 봐도 일비라는 걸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화비표창입니다. 일비 표창과 같은 공격력을 가지고 있지만 레벨 제한이 칠십인 표창입니다. 일비 표창 못지않게 비주얼이 멋지지만 레벨 제한이 있어 오히려 일비 표창보다 저렴하게 거래될 때도 많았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공격력은 최고이기에 이천만 메소에서 삼천만 메소는 우습게 호가하던 표창입니다. 주로 고렙분들이 일비 표창이 부담이 가면 차선으로 선택하던 표창입니다. 일비 표창보다 조금 저렴하다 뿐이지 화비 표창을 쓰더라도 갑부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다음은 눈덩이입니다. 표창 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했던 표창입니다. 가격은 십만 메소에서 삼십만 메소에 거래가 됐었고 공격력은 월비 표창급으로 많이 약하지만 비주얼이 동글동글하고 귀여워서 인기가 꽤 많던 표창입니다. 사냥할 때보다 헤네시스에서 친구들과 놀거나 장난칠 때 많이 썼던 표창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불속성 몬스터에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도록 했으면 어땠을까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나무팽이입니다. 눈덩이와 마찬가지로 공격력이 약한 편이라 사냥보다는 놀 때 많이 쓰던 표창입니다. 가격은 약 이십만 메소에서 삼십만 메소에 거래가 됐었고 공격력이 목비 표창과 같았기 때문에 사냥할 때 사용하는 무자본 유저들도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날아가는 모션이나 몬스터에게 박히는 소리가 좋아서 은근 던지는 맛이 있는 표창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고드름입니다. 앞선 눈덩이와 나무팽이처럼 놀이 용도로 만들어진 것 같지만 공격력이 금비표창과 같은 급이라 실제로 사냥할 때 사용하는 유저들도 꽤 많았습니다. 가격은 약 사십만 메소에서 오십만 메소에 거래가 됐었고 고드름 특성상 앞부분이 뾰족해서 비싸서 못 샀던 뇌전 수리검 착용감을 대충이라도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 생김새도 이쁘게 생겨서 꽤 쓸만한 표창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이플 표창입니다. 이 표창은 저도 당시에 본 적이 없고 남아있는 정보도 많이 없습니다. 파티퀘스트에서 얻을 수 있었다는 소문과 이벤트로 얻을 수 있었다는 소문이 있는데 확실한 건 매우 소량만 뿌려서 구하는 건 물론 보기도 어려웠다고 합니다. 겉모습은 뇌전 수리검과 비슷한 모습을 보이는데 자세히 보면 뇌전보다 조금 더 화려하네요. 하지만 공격력이 금비표창과 같은 급이라 대놓고 겉멋용으로 만든 운영진의 의도가 보이네요. 혹시나 메이플 표창에 대한 정보를 알고 계신 분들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